한은 총재, 이창용 총재가 금리는 낮출 것이다. 다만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부채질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좀 보시죠. 이창용 한은 총재가 금리인하 기조에서 속도와 폭은 부동산 시장의 영향 등 대내외 상황을 본 뒤 시기를 조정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다만 통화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보겠지만 자칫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불소식의 부채질 역할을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자, 첫 번째 뭐냐? 금리인하 기조는 확실히 돌입했다. 그런데 그 속도와 폭은 얼마나 빠르게 금리를 내릴 것인가, 그리고 얼마나 더 깊숙하게 금리를 내릴 것인가, 요것들은 대내외 상황을 보면서 결정을 할 거야. 예, 아주 일반적인 원론적인 이야기죠. 데이터를 보고 결정을 하겠다. 현재 한국의 경기 침체는 예, 심각한 수준이기 때문에 경기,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하긴 해야겠어. 다만, 다만 그 속도와 폭은 데이터를 보면서 판단을 하겠어. 이런 이야기죠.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입니다. 다음, 이 부분인데요. 통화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 당연히 주죠. 안 줄 수가 없겠죠. 예. 저금리 시대에, 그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금리 시대에 뉴노멀이라 하면서 자산 가격이 얼마나 폭등했는지 실제로 겪어보지 않았습니까? 예, 불과 사 년 전의 일이니까 생생하게 기억에 남아있죠. 예. 자산 시장이 얼마나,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산 시장이, 예, 저금리 기조에서 유동성의 힘으로 튀어 올랐었죠. 똑똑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창용 총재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이, 어, 부동산 가격을, 금리 인하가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불소식의 부채질 역할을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그럼 뭘 말하고 있는 겁니까, 여기서는? 네, 금리를 내리긴 내리겠어. 하지만, 하지만 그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가는 것은 막겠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칠월 달부터 시행한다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그죠? 대출 한도를 줄이는 거죠. 대출을 해주긴 해줘. 해주긴 해줘. 그리고 금리, 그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은행의 대출금리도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 가산금리를 붙여서, 예, 그걸 막고 있는 중이지만은 기준금리가 지금 이 점 칠오 퍼센트에서 예를 들어서 연말쯤에 이 퍼센트까지 내려가게 된다면은, 예, 현재 대출금리 삼 퍼센트 후반대도 삼 퍼센트 초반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금리는 내려갈, 대출금리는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밖에 없는데 그 유동성의 양을, 양을 제한을 하는 그런 정책을 쓸 수가 있겠죠. 대표적인 것이 예, 칠월 달부터 시행한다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장치를 두고 금리를 내리겠어. 좀 이런 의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환율과 외환시장 변화 등 외부 변화를 보며 경기에 따라서 금리를 낮추겠, 낮추고 있다고 짚었다라고 합니다. 자, 금리를 낮추기로 한 것이고 이미 세 번 낮췄고 세 번 낮췄습니다. 한국은 기준금리를 세 번을 낮췄습니다. 어, 이전에 삼 점 오 퍼센트에서 현재 이 점 칠오 퍼센트니까 영 점 이오씩 세 번을 낮춘 게 지금 현재의 기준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속도도 빠르게 가고 있다. 금리를 내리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얼마나 빠르게 미리 확 다 내려놓을 거냐 아니면 상황을 보면서 갈 거냐는 외부 변수가 너무 어지러우니 보면서 내리겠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알 수 있는 건 그런 거죠. 예. 금리는 분명히 내려간다. 근데 지금 한꺼번에 확 내릴 것이냐 아니면은 상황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베이비 스텝으로죠. 베이비 스텝으로 내려갈 것이냐. 용어는 이후에 판단하겠다. 판단을 유보했다는 좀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데이터와 대내외, 대내외 여건 변화 등을 살펴본 뒤에 결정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금리를 내렸을 때 가계부채 변화 등의 여러 가지 상황을 봐야 해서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경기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닌 만큼 외환시장과 한중관계 등 외부관계도 보며 시기를 조정하겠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경기 상황만 보고 금리를 인하하려 했다면은 지금 벌써 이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오는 게 정상이겠죠. 이 점 칠오 퍼센트 아직까지는 고금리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올해 한국의 경제성장률 지금 몇 프로 예상하고 있습니까? 이, 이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 퍼센트가 안 돼요. 일 퍼센트 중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그런데 금리는 그보다 일 퍼센트가 더 높은 이 점 칠오 퍼센트다. 상당히 고금리죠. 현재 경, 경제 성장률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내려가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그렇게 못하고 있죠. 왜? 대내, 대내외적인 여건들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기 때문에. 당장의 관세 전쟁으로 대표되는, 예, 미국과의 이런 무역 문제, 무역 협상 문제들, 예, 그런 부분도 안 볼 수가 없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환율이 천사백 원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행히 그래도 천삼백 원 후반대로 환율은 내려갔습니다. 그런 것을 근거로 해서 이번 오월 이십구일입니까? 오월 이십구일 날 있을 한국은행 금통위에서는 이번에는 사월달에 동결을 했으니까 오월달 이번에는 금리를 내릴 거야 라고 현재 시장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내리는 기조는 의심하지 말아달라며 향후 금리 전망에 대해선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달 오월달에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금통위가 대통령 선거 일주일을 앞두고 열리는 상황에 대해선 금통위원들과 선거를 고려하지 말자, 나오는 데이터를 보고 어느 것이 맞는지 결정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그 선거와는 무관하게 현재의 경제 상황과 그리고 각종 데이터를 보면서 금리 인하의 폭과 속도를 조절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들으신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월 금통위는 한은 총재님이 주관하는 오월 금융통화위원회는 예, 오월 말, 오월 이십구일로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금통위에서는 사월 달에 금리를 동결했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관측은 영 점 이오 퍼센트는, 영 점 이오 퍼센트는 당연히 내릴 거야. 혹자들은 이번에는 빅컷이 될 수도 있어. 빅컷이란 말은 영 점 오 퍼센트를 한꺼번에 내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빅컷이 될 수 있다는 이러한 기대도 현재 시장에 형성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만큼 현재 경기 침체가 좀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셨다시피 환율은 어느덧 천삼백 원대로 안정적인 모습이어서 이번에 빅컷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형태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빅컷이 나오게 된다면 <clears throat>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이 점 칠오 퍼센트 말씀드렸죠. 이 점 칠오 퍼센트인데 영 점 오 퍼센트로 빅컷을 하게 된다면 영 점 오 퍼센트가 내려와서 단숨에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 점 이오 퍼센트. 자, 상반기 중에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면은 연말에 이 퍼센트 혹은 그 이하로 내려가는 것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놓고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대목에서 보실 게 이런 건데요. <clears throat> 지금 한국의 그 우리 대출금리, 대출금리가 지금 코픽스 신규 취급액 이걸 기준으로 많이 보거든요. 코픽스 신규 취급액 요거는 지금 사월 십오일 날 내려와 가지고 코픽스 신규 취급액 기준금리는 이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그럼 여기에, 여기에 가산금리가 더해져서 우리가 실제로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현재 가산금리는 대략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현재 코픽스 신규 취급의 기준금리가 이 점 팔사 퍼센트니까 여기 일 점 일을 더하면은 약 삼, 삼 점 구 퍼센트 정도, 삼 점 구 퍼센트 정도가 현재 우리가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 점 팔사 퍼센트라는 코픽스 신규 취급 기준금리 요거는 예, 한국은행의 현재 기준금리 이 점 칠오 퍼센트와 큰 차이가 없죠. 거의 비슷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인가? 만약에 한국은행에서 이번에 오월 달에 빅 컷을 단행해서 기준금리를 영 점, 아, 이, 영 점 오 퍼센트를 내려서 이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면은, 예, 코픽스 신규, 신규 취급 기준금리도, 기준금리도, 예, 이 점 이오나 이 점 삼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거기에다가 일 점 일이나 일 점 이를 더하게 된다면, 예, 우리의 대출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 언더로 떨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clears throat> 한국은행 총재님의 말씀대로 지금 현재 금리 인하에 완전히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신다는, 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대출금리가, 대출금리가 뭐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쯤에 일, 일 년쯤 뒤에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가 된다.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가 된다는 이야기는 기준금리가 일 퍼센트 후반대, 뭐 일 점 칠오 퍼센트라든지 그 정도 되면은 실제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는 삼 퍼센트 정도로 떨어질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조금 먼 뒤의 이야기지만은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 정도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가 된다면, 삼 퍼센트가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거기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이걸 갖다가 우리가 주담대 삼 퍼센트로 받는다면은 오, 삼십오, 일 년에 상환하는 이자 금액은 예, 천오백만 원이 되겠죠. 천오백만 원 삼 퍼센트로 빌린다 했을 때. 자, 그러면 이 오억짜리 아파트의 전세가는 얼마인가? 예를 들어서 전세가가 삼억 오천이라고 이야기를 봅시다. 삼억 오천. 전세가가 삼억 오천이면은 우리 월세로 환산할 수가 있겠죠. 현재 부산의 전월세 전환율은 약 오 점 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전세가 삼억 오, 삼억 오천을 월세로 딱 전환을 하게 되면은 얼마냐? 요걸 하면은 일 년에 약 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와요. 자, 보십시오. 대출금리 삼 퍼센트로 빌렸을 때 대출이자 연상환액은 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그 직접 매수, 어, 월세를 내가 집으로 들어와서 산다고 했을 때 전, 어, 매매가는 오억이고 전세가는 삼억 오천일 때 삼억 오천을 월세로 전환해서, 전환해서 내가 들어와서 산다고 했을 때 월세로 지불해야 할 총 비용은 일 년에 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자, 어느 게 더 이득인가? 삼 퍼센트 금리로 주담대를 빌려 주택담보대출을 내서 집을 사는 게 더 유리한가? 그때 필요한 비용은 일 년에 천오백만 원. 아니고 그냥 월세로 들어가서 살 때 필요한 비-, 연간 필요한 비용은 천팔백오십만 원. 어느 게 더 나한테 유리한가? 예, 당연히 월세로 집을 사는, 월세로 들어가서 사는 게 집을 매수하는 것보다 삼백오십만 원이 더 손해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대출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서 삼 퍼센트 정도로 내려가게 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대출금리가 우리가 직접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언더로 내려간다는 것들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지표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대출금리가 이제 언제 삼 점 오 퍼센트를 깨고 내려가는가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오월 이십구일 날 금통위 이후, 이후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진짜 빅 컷이 단행되어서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로 떨어진다면 실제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대출금리도 삼 점 오 퍼센트를 깨고 내려갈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정리하면 자, 경기 침체 맞죠? 경기 침체라고 해서 주택 매수를 미루는 것보다는 경기 침체라고 해서 주택 매수를 미루고 전, 전세나 월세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금리 인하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와 금리 인하는 같은 의미라고 말씀드렸어요. 같은 의미입니다. 경기 침체라고 주택 매수를 미루는 것보다는 금리 인하의, 인하의 시기이기 때문에 주택을 매수하는 게 자산 증식은 물론 자신의 경제적 이득에도 더 부합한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